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아름다운 부다페스트의 view를 보며 오늘도 새로운 대학교에 방문합니다. 이 학교는 부다페스트 도시에만 캠퍼스 두 개를 갖고 있는데요. 먼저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캠퍼스부터 가봅니다. 바로 부다페스트 경제경영대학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현재 이 학교에서 공부 중인 한국 학생인데요. 투어 후에 같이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도 나눴어요. 그 영상은 에피소드 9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담당자님이 제일 먼저 소개해주고 싶으시다고 한 곳부터 가보는데요. 학생들의 휴게 공간입니다. 천장이 뚫려 있어서 채광이 좋습니다. 그 다음 방문한 곳은 가장 큰 강의실입니다. 보통 큰 lecture나 이벤트가 있으면 이곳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도서관도 봐줘야죠. 유럽 특유의 느낌이 나는 조그마한 학부 도서관입니다. 시내 중심부 캠퍼스를 짧게 돌아보고 메인 캠퍼스로 향합니다. 20분 정도 부다페스트 외곽에 떨어진 본캠입니다. 겉보기엔 저에겐 그냥 고등학교 건물 한 개로 보여졌어요. 근데 담당자님이 들어가 보면 너 놀랄걸? 제 기대감을 높여주셨습니다. 자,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오, 여러분 보이시죠? 밖에선 분명 건물 한 개로 보였는데 그 뒤에 여러 건물들이 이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내부는 모두 renovation 돼 있었습니다. 담당자님을 따라 더 깊이 들어가 봅니다. 이렇게 채광이 좋은 곳을 따라가니 큰 강의실도 있었고요. 이쪽엔 기숙사 도서관이 이어진 건물이라고 합니다. 처음 방문한 캠퍼스가 클래식했다면 이 캠퍼스는 알록달록 너무 현대적입니다. 저기 보이는 개찰구 같은 곳을 지나면 학생 기숙사고요. 학생들 무리가 많이 보이는 곳은 바로 도서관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KPMG? 글로벌 회계 컨설팅 회사잖아요. BUEB 네, 파트너 회사래요. 오, 감탄 그만하고 바로 이어진 도서관으로 올라옵니다. 오, 저 통창 뭔데? 분위기가 네, 도서관보다는 coworking space 느낌이었습니다. 아까 카페에서 만난 한국인 학생들이 도서관은 꼭 가보라고 추천해줬는데 이제야 이해했습니다. 제가 방문한 헝가리 대학 도서관 중에 규모가 top이진 않았지만 인테리어 그리고 활용도 면에선 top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 미팅 룸들이 있었는데요. 학생들이 조별로 발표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투어를 끝내고 담당자님과 커피 한잔 합니다. 햇볕 좋은 학교 카페테리아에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학교 방문하고 도대체 뭘 하는지 안 보여드렸죠? 웃기잖아요. 제가 무작정 학교 캠퍼스 투어 간다고 하면, 그쵸? 그래서 저는 제가 누구고 저희 회사가 뭘 하는 곳인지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유럽 유학에 대해 한국에 어떻게 알리면 좋을지 서로 고민을 나눕니다. 이런 일을 하고 있는 저는 교육 스타트업 upsee 대표 조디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짧게 BUEB 부다페스트 경제경영대학의 장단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다페스트 수도에 위치했습니다. 이거 무시 못하죠. 수도에 위치한 학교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두 번째, 공립대 중에 회사 협업이 많은 학교 중 하나입니다. 사실 헝가리 공립대들은 실무보다는 연구 중심적인 학문을 많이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곳 부다페스트 경제경영대학은 연구 중심뿐만 아니라 실무 베이스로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답니다. 세 번째, 직원들이 영어를 잘해요. 이게 왜 장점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유학 가서 처음 적응하실 때 국제처, 인터내셔널 오피스 가서 질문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그 국제처 직원들이 영어가 서툴다고 생각해보세요. 아, 끔찍합니다. 그럼 이 학교의 단점은 1번, 국립대 치고 학비가 비쌉니다. 1년에 5, 6천 유로입니다. 근데 요즘 헝가리 대학들이 학비를 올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러분, 그나마 좀 저렴할 때 얼른 유학하시는 거 추천. 2번, 학과별로 이용하는 캠퍼스가 달라요. 그래서 클래식한 캠퍼스 그리고 유니크한 현대적인 캠퍼스별로 학과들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현대적인 캠퍼스에서 공부하고 싶어서 지원했는데 클래식한 캠퍼스에서 공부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유용했길 바라고요. 서울에서 굴라쉬까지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안녕!